최근 광주에서 열린 대규모 콘서트를 앞두고 이찬원이 대기실에서 눈물을 흘린 모습이 포착되어 팬들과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콘서트는 그에게 매우 중요한 무대였지만 그가 눈물을 흘린 이유는 다소 복잡한 감정의 흐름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이찬원이 무대 뒤에서 눈물을 흘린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이를 통해 그가 감당해야 했던 심리적 부담과 그의 진심을 깊이 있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이찬원이 눈물을 흘리게 된 계기 중 하나는 그가 느꼈던 정신적 스트레스와 육체적 피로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동안 수많은 콘서트와 방송 일정 속에서 그는 쉼없이 달려왔으며 이번 광주 콘서트는 특히 큰 무대였던 만큼 그에게 주어진 부담은 더 컸을 것입니다. 그의 팬들은 그가 항상 밝은 모습으로 무대에 올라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는 모습을 보고 익숙해져 있지만 그 내면에는 무대 뒤에서 홀로 감당해야 했던 감정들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이찬원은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가수로 자리 잡기까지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그의 음악적 성장은 단순한 재능만이 아닌 무대 위에서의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지속적인 연습과 자기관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광주 콘서트는 이찬원이 팬들과 직접 소통하고 노래로 감동을 전하는 중요한 순간이었기에 그는 더 큰 책임감과 부담을 느꼈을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그가 겪었을 피로와 스트레스는 결코 작지 않았을 것입니다. 무대에 서기 전 그는 긴장감과 압박감 속에서 최고의 무대를 만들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해 준비했을 것입니다. 팬들에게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그는 완벽한 퍼포먼스를 준비했겠지만 그 과정에서 오는 피로는 이찬원의 몸과 마음을 무겁게 했을 것입니다. 그의 눈물은 이러한 심리적 부담을 상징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이찬원이 눈물을 흘린 또 다른 이유로는 그의 건강 문제를 들 수 있습니다. 당시 대기실에서 그는 눈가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켜 눈이 붉게 부어오르고 지속적으로 눈물이 흘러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알레르기 반응은 그에게 큰 불편함을 초래했을 것이며 이로 인해 그는 공연을 앞두고 심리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매우 힘든 상황에 처했을 것입니다. 현장에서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즉각적인 응급처치가 이루어졌으며 스태프들이 급하게 대처하면서 그의 상태를 개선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찬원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무대에 오를 결심을 굳혔으며 팬들에게 최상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눈물은 단순히 아픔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이고자 하는 열정과 책임감이 얽힌 복잡한 감정의 결과물이었을 것입니다. 이찬원은 언제나 팬들과의 약속을 소중히 여겨왔습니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사랑해주는 팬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으며 그들에게 보답하는 마음으로 항상 최선을 다해 무대에 오릅니다.
광주 콘서트는 그에게 있어 특별한 순간이었으며 이를 통해 그는 팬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도 인간입니다. 그는 때때로 그 무게감을 견디기 힘들어할 때가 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모든 감정을 억누르고 무대에 오릅니다. 대기실에서 흘린 눈물은 그가 팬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으며 그의 진심이 담긴 한 방울 한 방울의 눈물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으로 다가왔을 것입니다. 이찬원은 트로트 가수로서 감성적인 목소리와 섬세한 표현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선 감동을 전하며 팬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치유와 위로를 받습니다. 특히 이번 광주 콘서트에서 이찬원은 감성적인 무대와 감동적인 순간들을 선보이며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깊게 이어갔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그들의 삶에 위로와 희망을 주고자 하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눈물은 그가 얼마나 팬들과의 교감을 중요시하고 그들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이 담겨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이찬원이 광주 콘서트를 앞두고 대기실에서 눈물을 흘린 순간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그 눈물 속에는 그의 피로와 스트레스, 알레르기로 인한 육체적 고통, 그리고 팬들에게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고자 하는 책임감과 부담이 모두 얽혀 있었습니다. 이찬원의 눈물은 그가 팬들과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 무대에서는 가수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순간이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 이찬원이 콘서트에서 보여준 감정적인 눈물은 단순한 피로에서 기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깊은 연결을 유지하고 그들에 대한 무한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점에서 이찬원의 눈물은 그의 내면에 있는 진솔한 감정을 나타내며 음악을 통해 팬들과 하나가 되고자 하는 그의 마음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번 콘서트는 이찬원이 단순한 가수가 아닌 더 나아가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펼쳐 보이는 중요한 기회였습니다. 이찬원은 항상 무대 위에서 노래뿐만 아니라 그를 사랑하는 팬들과 교감하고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데 큰 가치를 두고 있었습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노래를 듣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든 감정과 표현을 함께 나누며 더 큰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특히 이찬원의 공연에서 그가 부르는 발라드는 그의 감정적 깊이를 한층 더 부각시킵니다. 발라드의 감동적인 멜로디와 가사는 이찬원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어우러져 팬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그의 발라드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삶의 여러 굴곡과 고난을 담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과의 감정적 교감을 이끌어냅니다.
이는 그가 가수로서 성장해온 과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며 팬들은 그를 단순한 아티스트가 아닌 진정으로 자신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위로해주는 사람으로 느낍니다. 이찬원의 이러한 음악적 표현은 콘서트에서 더욱 극대화됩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자신의 감정을 온전히 드러내며 팬들과의 교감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그가 팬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그가 함께 느끼는 감정의 나눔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그와 팬들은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주며 이찬원은 항상 팬들의 기대와 사랑을 실망시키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이찬원이 무대에서 보이는 눈물과 감정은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그의 진정성 있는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들이 왜 이찬원을 사랑하고 지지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팬들은 그를 통해 위로받고 그 역시 팬들로부터 큰 힘을 얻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가 어떤 무대를 하든지 항상 그를 응원하며 그의 음악을 통해 치유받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팬들과 함께 만들어진 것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찬원 역시 팬들에게 감사함을 표현하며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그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자주 언급합니다. 그가 팬들과 나누는 이 소중한 교감은 단순한 팬과 아티스트의 관계를 넘어선 서로에게 의지하는 관계로 발전해 왔습니다. 이번 광주 콘서트에서 그의 눈물은 팬들에게 더욱 깊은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들의 사랑에 대한 그의 보답이기도 했습니다. 이찬원은 그동안 끊임없이 성장해왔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가면서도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은 더욱 깊이 있는 음악과 무대를 통해 팬들과 교감하고 그들과 함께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성장은 그가 팬들에게 주는 선물과도 같습니다. 그는 자신의 노래를 통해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그들이 힘든 순간에도 그의 음악을 통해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들과 함께하는 여정을 이어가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 이처럼 이찬원이 광주 콘서트에서 보여준 감정적인 순간은 그의 음악적 깊이와 팬들과의 깊은 관계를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입니다.